저는 노션으로 공인중개사 2차 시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작년에 1차 시험은 합격했고 올해 2차 시험 준비하고 있고요. 보시면은 과목별로 이렇게 표로 만들어서 상세히 내용들이 어떤 게 있는지를 기재를 해뒀습니다. 공법, 중개사법, 그리고 공시세법 이렇게 세 과목이고요. 공시법하고 세법은 책이 구분돼 있기는 한데 결국 시험은 한 과목으로 보는 거라서 좀 하나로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문제 수인데요. 이 과목에서 몇 문제가 출제되는지를 기재를 해둬서 제가 공부를 할 때 어느 정도 시간 분배를 해야 될지를 좀 참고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분량은 많은데 출제는 많이 되지 않는 파트들도 있어서 그런 파트는 너무 시간 안배를 많이 하지 않고 좀 적당히 보고 넘어가는 정도로 공부를 하고 있고요. 보시다시피 공법의 뭐 주택법 같은 경우는 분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편인데 7문제나 출제가 되기 때문에 좀 신경 써서 공부를 많이 해야 될 파트입니다. 이번 주부터 3주간 이렇게 한 바퀴씩 돌아가서 공부를 할 거고요. 어제 공부했던 주택법 같은 경우는 제가 문제 풀고 좀 틀렸던 부분은 정리해서 오답 노트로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. 뭐 작성하는 거는 금방 하니까 이거는 크게 어려운 부분은 아닐 것 같고요. 공부한 다음에는 이렇게 체크박스에 체크를 해서 제가 한 거를 체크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노션에서는 데이터베이스를 리스트로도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타임라인별로도 볼 수 있어서 지금 제가 한 거 그리고 앞으로 할 것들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. 시험 공부를 해보시면 과목 수도 많고 범위도 넓기 때문에 무작정 파고들어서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챕터가 어디에 들어가 있고 지금 내가 어디까지 공부를 했고 이렇게 좀 큰 틀에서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